안녕하세요. 오늘 또 제가 중요한 부분을 전해드립니다. 제가 요즘 계속 핸드폰 시계를 봐도 십일, 열한 시 십일 분, 또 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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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밤에 제가 또 핸드폰 시간을 볼 때 열한 시 십일 분, 열한 시 십일 분, 자꾸 십일, 십일이 자꾸 눈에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이 지금 거진, 음, 두 달가량 계속 이러한 부분이 연이어서 어, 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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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계속 눈에 이 부분이, 이 숫자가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십일이라는 숫자는 어, 심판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심판이라는 숫자인데 또 심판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심판을 하시겠다. 이러한 부분에서 우리 인간은 어, 그러면은 심판을 한다는 것은 다 우리가 어, 하나님께 혼나고 매를 맞는 거 아니야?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하지요. 뭐 환난이 임하는 것이 아니야? 이렇게 또 생각을 하지요. 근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어, 새 일을 행하시겠다, 새롭게 하겠다, 또 재정비하겠다, 온전히 하나님의 방향으로만 나아가게 하겠다, 이런 뜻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와, 이것도 우리 하나님께 엄청 두들겨 맞는 거 아니야? 그렇게 또 걱정하시는 분, 염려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지만 하나님이 크신 하나님은 아, 내가 음, 나의 일을, 내가 계획한 일을, 나의 뜻을 너희들이 어, 달려가게 하는, 새롭게 새 일을 행하는 그런 방향으로 이끄는 어, 그런 부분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러한 부분을 주실 때는 우리는 더 하나님만 바라보고 주시하고 하나님께 더 가깝게 달려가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겠지요. 이러한 부분에서 왜 자꾸 십일, 십일을 계속 말씀을 하실까? 어떤 새로운 일을 행하시려고 저러시나, 저렇게 일을 하시려고 하시나, 이러한 부분도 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이러한 부분을 또 사단, 어둠의 세력들은 알기 때문에 더 그들도 주력해서 달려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 유월달, 유월 초에 이런 부분으로 백 퍼센트가 돼야 된다. 백 퍼센트. 그러니까 더 나를 더 주시하고 바라보고 쳐다보고 어, 그렇게 달려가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 이러한 부분으로 주님께서 주신 부분도 있었습니다. 십일 주일이죠. 제가 사랑제일교회 주일 예배 그 부분을 이렇게 듣는데 너무 중요한 부분이 있고 또 연결되는 부분도 있고 어, 전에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해 주신 또 그런 부분도 있고 그래서 이 부분 제가 전해드리겠습니다. 광화문에서 일어나는 광화문 운동은 반드시 그 물결이 흘러넘쳐서 광화문에서 일어나는 광화문 운동은 반드시 그 물결이 흘러 넘쳐서 문씨가 탄압을 해도 핍박을 해도 반드시 이것은 주사파를 정리할 것입니다. 결국은 이것은 자유통일까지 가게 되어 있어요. 그것을 보는 눈이 활짝 열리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그냥 해주시는 말씀이 아니라는 것을 제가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구월 칠일 화요일 날 주님께서 이 부분 말씀해 주셨다는 것을 전해드립니다. 나를 목적 삼아 가는 자들이 많아지기를 바라는 것이 나의 마음이다. 이 부분이 하나님의 마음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목적 삼아 가는 자들이 많아지기를 바라는 것이 나의 마음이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서 있으면 되고, 우리가 이 땅에서 당하는 그런 환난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 편에 빨리빨리 돌이키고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가면 된다는 것이고, 어, 이 부분도 말씀을 해주셨네요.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그 당대의 최고의 그 왕인, 제국의 왕인 느부갓네살 왕을 거꾸로 트린 자들이죠. 믿음들이 대단한 자들이었고 이들은 다 믿음의 눈이 열린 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이 부분에서 또 중요한 부분은 그들이 믿음의 눈이 열리기까지 그들은 계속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을 찾고 부르짖은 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어느 분이 댓글에도 세계 기독청은 노아의 방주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깨어있는 자들에게 계속 말씀을 해주십니다. 내가 이렇게 할 거야. 마음들을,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기도하는 자들에게 마음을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말씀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너희들 믿음을 가지고 더 나만 주시하고 바라보고 오거라 이렇게 자꾸 말씀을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사단은 어둠은 우리가 그 소망, 믿음의 소망, 그러니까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도록 계속 낙심하고 이 땅에서 낭망하며 실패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요. 하나님은 계속 이렇게 할 거야, 내가 이렇게 가게 할 거야, 이렇게 자꾸 말씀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편에 서 있는 것이 정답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목적 삼아 가는 자들이 많아지기를 바라는 것이 나의 마음이다. 이 부분, 이 부분이 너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영한 티비에서 제가 세계 기독청 현실화 되다, 제가 이 부분도 너무 중요해서 전해드리고 연결되는 부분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그 신묘 막측한 그러한 부분, 막측한 일을 하시는 그런 부분, 우리 사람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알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은 앞서 행하신다. 그래서 자꾸 말씀을 해주신다. 모든 것을 연결 연결해서 하나의 거대한 믿음의 끈으로 우리를 둘러지치고 대장 되신 하나님은 우리보다 더 앞서가시면서 일을 행하신다. 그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또 하나님은 우리가 뒤따라가는 우리 자녀들을 향해서 그래 그래 열심을 내고 믿음을 가지고 나를 바라보면서 너희들 새 일을 행하는 그러한 부분들을 바라보면서 오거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지요. 이 부분 너무 중요합니다. 이천오십 년 지투 국가로 지목된 대한민국 인류 역사의 중심이 되는 순간이 왔습니다. 중국의 만리장성, 이집트 피라미드, 사우디 메카, 로마의 바티칸은 인류의 역사를 이끌어온 상징적 랜드마크입니다. 이곳을 찾는 이는 한 해에 평균 천만 명 이상이 됨으로써 국가의 한 경제적 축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 세계의 개신교 정신을 담는 역사적 공간은 없었습니다. 천주교 바티칸은 한 해에 칠백만 명, 이슬람교 메카는 한 해에 천육백만 명, 그렇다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신도를 보유하고 있는 개신교는 수많은 교단과 수많은 교섭단체 그리고 선교단체 등 여러 단체들이 모여 세미나 및 집회를 연다면 그 어떤 종교보다 더 많은 인구가 몰리게 될 것입니다. 세계 기독청이 지어짐으로써 불러오게 될 나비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국가적으로는 지엔피 오만 불을 쉽게 능가할 수 있습니다. 종교의 중심지를 찾아오는 관광객들의 수가 많아지는 만큼 그간 멈췄던 대한민국의 성장의 시계를 다시 돌리는 획기적인 사건이 될 것입니다. 둘째로 월드컵, 올림픽을 영구히 유치하는 것과 같은 효과가 일어납니다. 사우디의 메카, 로마의 바티칸이 아직도 그 명맥을 유지할 수 있었던 까닭은 종교적 중심지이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신도수를 가지고 있으면서 구심점이 없었던 개신교에 세계 기독청이 세워지기만 한다면 그로 인해 유입되는 관광객 수는 사우디, 로마를 능가할 것이 자명합니다.
세 번째부터 더 중요합니다. 셋째, 세계인들이 찾음으로써 북한의 도발을 억제할 수 있으며 한반도의 자유통일을 이룰 수 있습니다. 세계 기독청에는 이렇게 많은 하나님의 깊은 뜻이 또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정치인들이 평화를 운운하며 만들어내는 통일에 자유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가치를 담은 세계 기독청이 대한민국에 세워진다면 적화의 흐름을 사전에 완벽하게 차단함으로써 한반도의 자유통일을 앞당길 수 있습니다. 세계 기독청이 세워지는 또 하나는 많은 부분도 또 있지만 외국인들이 또 세계인들, 외국인들이 우리나라를 찾는 그런 부분에서 찾아오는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국내에 살고 있는 자들도 그만큼 또 보호받는 보호막, 거대한 그런 또 보호막 같은 역할도 해준다는 것입니다. 넷째, 유엔 총회와 같은 영향력을 선사할 것입니다. 전 세계 영향력 있는 인사들이 세계 기독청을 찾음으로써 유엔에 버금가는 세계적 단체가 될 것입니다. 이렇듯 세계 기독청이 대한민국에 연쇄적으로 일으키는 대한민국의 폭발적 영향력은 징기스칸 이후 최초로 동양이 전 세계를 이끄는 역사를 만들게 될 것입니다. 세계 기독청은 대지 십만 평, 공사 기간은 삼 년, 장소로는 용산 미군 부지 골프장, 동시에 컨퍼런스를 진행할 수 있는 동시설, 동사각의 사십 층과 더불어 오 성급 호텔의 숙소 제공, 육십육 개의 대형 브이알 가상현실, 성경 체험관을 통하여 개신교 교회의 새로운 프로세스를 만들 것입니다. 매주 십이만 명의 세계 개신교 사역자 초청 세미나를 진행할 수 있고 쇼핑센터까지 들어선다면 연 관광객 일천만 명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무너진 서울시 용산의 경제를 일으키며 수많은 일자리를 창출하게 될 것입니다. 이로써 서울은 인류 역사적 랜드마크를 보유하는 세계의 중심지로 서게 될 것입니다. 선교사 파송 일 위 국가가 된 유일무이한 나라 대한민국 리더 국가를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세계 기독청. 이러한 부분이 있고 있어서 너무 중요해서 전해드리고, 매주 십이만 명의 세계 개신교 사역자 초청 세미나를 진행할 수 있고, 이 부분에서 전에 주님이 저에게 주신 부분이 연결돼서 너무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 그래서 전해드립니다.
주님께서는 저한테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너는 어둠의 때에 많은 자들에게 빛을 주는 그런 자로 가게 할 것이다. 전에 이런 말씀을 저에게 해주셨는데 제가 또 이렇게 이런 부분을 전하게 될지는 저도 좀 전혀 생각을 못했는데 주님께서 또 이렇게 또 저를 어, 사용하시네요. 여러분들의 그 믿음이 하나님께 견고하게 세워주시기를 바라고 그 보여지는 현상을 바라보고 뭐 낭망하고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달려가시는 그런 복된 분들 되시라고 제가 또 이 부분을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일 날 이 부분 세계 기독청에 대해서 주셨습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이 너희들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고 나를 위해서 있는 것이다. 내 아들 전광훈 목사는 뜨거운 불시험도 거뜬히 견딘 아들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하나님 다 보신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어렵고 힘든 일을 당할 때 하나님을 꼭 붙잡고 가는 자인지, 아, 나 도저히 힘들어서 아우 하나님이고 뭐고 모르겠다, 나 그냥 세상으로 가야 되겠다 이렇게 하는 자인지 다 보신다는 것입니다. 전광훈 목사는 나의 뜻을 받들려고 하는 아들이다. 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여러 번 되묻는 아들이다. 그 아들을 통하여 많은 일을 하려고 만세전부터 예비해 놓은 것이다. 만세전부터 예비해 놓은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기독청은 너희들에게 많은 유익을 줄 것이고, 제가 이 부분은 지금 제가 기독청에 대해서 어, 이영한 티비 그 앞부분에 나오는 부분인데 어, 너무 중요해서 전해드렸고 이 부분과 잘 연결해서 들어보시라는 것입니다. 기독청은 너희들에게 많은 유익을 줄 것이고 전 세계에 나를 알리는, 전 세계의 복음화를 이끄는 또 하나의 나의 얼굴이 될 것이다. 그쵸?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기독청, 세계 기독청이 되는 하나님의 얼굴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이 오갈 것이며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어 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사람들이 그곳을 향하여 환호하고 박수칠 것이다. 이 부분에서 매주 십이만 명의 세계 개신교 사역자 초청 세미나를 진행할 수 있고, 제가 이 부분을 이렇게 메모를 하면서 아, 놀랬다는 것입니다. 야, 하나님 다 아시는, 다 아시죠? 기가 막힌 하나님이시죠? 그러한 부분을 또 전광훈 목사님은 열일곱 살, 열여덟 살, 사십오 년 전에 하나님께서 내가 기독청을 세울 것이다, 세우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하지요.
아, 여러분들 다 하나님 일하시는 거 보십시오. 이렇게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전광훈 목사는 나의 뜻을 받들려고 하는 아들이기에 내가 그 아들을 통해서 그것을 이루려고 하는 것이다. 가장 또 중요한 부분입니다. 전광훈 목사는 나의 뜻을 받들려고 하는 아들이기에 이 부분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 그런 자. 우리가 우리가 무슨 음, 자녀한테도 부모가 무슨 말을 할 때 부모가 아무리 무슨 말을 해도 그냥 옆집 개가 짖는 것처럼 아유 뭐 또 뭐 하라고 하나 보다, 아유 모르겠다 이렇게 하는 자녀라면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이 듭니까? 하나님도 그런 마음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아, 알겠습니다. 부모님이 말씀하시면 자녀가 예, 예 알겠어요. 그렇게 따르는 그런 자녀가 이쁘죠? 하나님도 그런 마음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때 이 말씀 주셨습니다. 성경 말씀 이사야 육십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을 제가 말씀을 해드렸는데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육십 장 네 눈을 들어 사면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네게로 오느니라. 네 아들들은 원방에서 오겠고 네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그때 네가 보고 희색을 바라며 네 마음이 놀라고 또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풍부가 네게로 돌아오며 열방의 재물이 네게로 옴이라. 하나님이 다 그렇게 오게 하시는 것이죠. 사람들, 뭐 재물 다 오게 하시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세계 기독청이 그만큼 큰 모든 기름진, 기름진 그런 축복의 통로가 또 된다는 것입니다. 세계 기독청이 그런 역할을 또 한다는 것입니다. 허다한 약대의 미디안과 에바의 젊은 약대가 네 가운데 편만할 것이며 스바의 사람들은 다 금과 유향을 가지고 여호와의 찬송을 전파할 것이며 게달의 양무리는 다 네게로 모여지고 느바욧의 수양은 네게 공급되고 내 단에 올라 기꺼이 받음이 되리니 내가 내 영광의 집을 영화롭게 하리라. 어떤 단체를 만들고 또 세력을 또 확장해서 많은 사람들을 모아서 따로 너희들끼리 가는 것이 아니고 내가 세운 전광훈 목사를 통해서 내가 내 일을 행할 거니까 같이 함께 해서 가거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하는 일입니까? 이 모든 것이. 제가 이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주신 것을 이렇게 전해드릴, 저는 그냥 전해드리는 통로일 뿐이고, 저도 이러한 부분들을 다 연결 연결하면서 이렇게 전해드리면서 저도 놀랄 때도 많습니다. 야, 하나님이 이렇게 일을 행하시는 것이구나. 우리는 그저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일만 순종해서 네 하면서 가면 되는 것입니다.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하나님이 하신다면 대장 되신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할 거야, 내가 그 일을 행할 거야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하면서 하나님이 가라는 방향으로 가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도 뭐 누구는 어쩌다 뭐 막 말하는 사람들 많지요? 그러니 하나님이 그들을 바라볼 때는 얼마나 진짜 기가 막히겠습니까? 어떤 사람의 그런 그 가족들을 다 보여주십니다. 그 사람의 아내 또 자녀들을 다 보여주시면서 주님께서 이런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그 황충, 침상에 눕는 질병의 영이 그 가족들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혼나는 거죠. 그러한 부분으로 또 사단 마귀들이 참소하는 그런 부분도 저에게 보여주셨고, 하나님도 보시는 것이지요. 어떤 사람의 죄가 수위가 도가 지나치면 허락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단 마귀들은 자꾸 참소를 그 사람에 대해서 자꾸 참소를 하고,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내가 사단이 참소한다고 해서 사단의 말을 듣는 하나님은 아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죄를 가장 싫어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 죄를 싫어하시는 분이십니다. 나를 목적 삼아 가는 자들이 많아지기를 바라는 것이 나의 마음이다. 너희들이 나를 목적 삼아 가는 것이 그것이 내가 바라는 마음이다. 너희들을 향한 나의 마음이다. 질병의 영이, 황충 질병의 영이 그 사람한테 들어가서 그 사람이 회개가, 회개를 해서 누가 되든 가족이 되든지 자녀가 되든지 회개가 되어서 그걸로 인해서 나에게 더 가까이 온다면 나는 그것도 허락하는 하나님이다. 이러한 부분으로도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회개의 자리로 들어가야 되겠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그냥 복만 주고 자기 몸에다 놀이개감으로 장식품으로 탁 자기 몸에 붙여서 자기의 그냥 하나님의 하나의 가지고 놀고 싶은 장난감, 내가 놀다가 필요 없으면 아무데나 그냥 던져버리는 그런 분으로 알고 있는 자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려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려서 또 자기 의가 차서 교만해졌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만세 전부터 하늘에 다 계획을 세워놓고 계신 분이다. 그 세워놓으신 그 계획 속에 우리가 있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여쭙고 하나님께서 그 뜻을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대장 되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도구로 사용해서 그 뜻을 향해서 달려가게 하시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특히 주의 종들은 계속 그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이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이 어느 방향을 바라보고 가시는지 계속 묻고 하나님과 손을 맞잡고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부분은 없고 하나님 뜻을 또 여쭙고 손을 잡고 가는 자들을 계속 방해하고 훼방하는 그런 어리숙한 자들이 됐다가 하나님한테 혼나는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본인 하나 때문에 한 교회가, 교회에 있는 많은 양들이 어둠에 그 낭떠러지에 떨어지는, 낭떠러지에 떨어지는 그런 일도 있다는 말씀도 제가 많이 해드렸죠. 그래서 그 한 사람이 중요한 것입니다. 가족에서도 어떤 한 사람 깨어 있는가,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한국 교회가, 한국이 이렇게까지 온 것은 주의 종들이 영적인 생명의 말씀을 잘 전할 때는 한국이 많이 발전을 했다. 내가 또 발전되게 했다. 그런데 주의 종들이 세상 쳐다보고 또 돈, 명예, 사람들 바라보고 또 다른 이성을 쳐다보고 이러한 부분에서 한국이 이렇게 어렵고 어지러운 그런 나라가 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그래서 중요한 것입니다. 어떠한 자가 그 자리에 있나. 그래서 전광훈 목사님이 하나님이 세우신 분이고 또 깨어 계신 분으로 이제껏 오셨고 또 앞으로 그렇게 또 가실 분이시고 또 순교의 정신으로 가시는 분이시고 그래서 중보기도 해드려야 되고 보호기도 해드려야 되고 함께 손을 맞잡고 가야 된다. 이 부분을 계속 주님께서도 저에게 말씀을 해주셨고 저는 또 이 부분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자꾸 이렇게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최종 목적은 무엇이죠? 예수 한국 복음 통일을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세계 기독청은 중요한 것입니다. 또 세계 기독청이 세워짐으로써 한국의 보호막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북한이 함부로 한국에 핵을 터뜨리지 못하는 그런 보호막 역할도 된다는 것입니다. 십일이라는 숫자, 새 일을 행하시겠다. 내가 새롭게 하겠다. 재정비하겠다. 나의 방향으로만 이끌게 하겠다. 그동안 한국을 많이 악한 도구로 인해서 어렵고 힘든 그런 상태에서 교회들 돌이킬 또 교회는 돌이키고 회개할 부분은 회개하고 완전히 또 드러난 그런 세상 거짓 교회 드러나게도 하셨고, 어떤 주의 종은 그 사람이 어떤 하나님으로 섬기고 왔나 다 드러나게 하셨죠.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주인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그 외양간에 있는 소인지 자기 주인의 그런 주인도 못 알아보는 덩치만 큰 황소인지 하나님은 다 우리 교회들을 달아보셨다는 것입니다. 세계 기독청이 세워지게 하시는 이유는 첫째, 기도가 가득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위한 세계 기독청이 되게 해 주십시오. 이런 부분으로 기도가 가득해야 된다 이 부분 말씀을 해주셨고, 그리고 세계 기독청이 온전한 하나님의 뜻이 전해져야 하는 그런 기독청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뜻이 머무는 한국 땅에 되게 하기 위해서 이러한 부분으로 또 세계 기독청이 세워지게 하시는 부분이 있다 하셨고, 인류를 구원할 한국 땅이 되게 하기 위해서 또 기독청이, 세계 기독청이 세워지게 하시는 부분도 있고, 그 부분을 위해서 힘껏 부르짖는 한국 땅이 되게 하기 위해서 또 그 터를 닦게 하는 그러한 부분으로 세계 기독청이 세워지게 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세계 기독청을 위해서 어, 기도를 많이 해야 된다. 이러한 부분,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전해지는 세계 기독청이 되게 너희들 기도 많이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다는 것을 제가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